샛별아, 이 양배추, 파인애플, 사과, 감, 당근, 고구마, 감자. 감자는 흰감자야. 이거는 토마토, 대추. <laughs>
먹었어?
아, 이것도 괜찮겠다.
샛별아.
다 먹고. 했어?
응. 시작.
응. 어, 이거 봐라. 샛별아, 여기 봐. 양파, 양배추, 파인애플. <laughs> 어? 어, 우리 샛별이가 좋아하는 대추. 알았어, 알았어. 이따가 쪼개서 줘야 돼. 이거 너무 커. 사과, 감, 당근, <laughs> 고구마, 감자, 토마토. 샛별이가 제일 좋아하는 대추. 자, 이거 우리 샛별이가 좋아하는 감자도 좋아하잖아. 샛별이가. 엄마가 이거 감자 줄게. 샛별이가 좋아하는 감자. 자, 감자. 아구, 맛있어. 자, 샛별이가 좋아하는 감자. 우리 샛별이는 부엌에서 엄마가 이 감자 소리, 써는 소리만 들려도 잠을 자다가도 쫓아와. 얼마나 좋아하는지. 근데 이 감자가 센 걸로 먹어도 해충이, 몸속에 해충이 없어진다는
안녕하세요. 한번 내 먹어.
말이 있어요. <laughs> 엄마도 먹어요, 생감자. 해충 없애려고. 그리고 아침마다 아빠 토마토를 해주는데 이 토마토 할 때마다 우리 아드님은 맛이 어때요? 먹을만 해요?
없어.
아마 야채는, 과일은 우리 샛별이가 더 잘 먹을 거예요, 오빠보다.
잘 먹네. 맛, 맛 없는데 이거 맛있게 먹네. 맛있어, 샛별아?
이거는 토마토도 줘보세요.
천천히 먹을까?
응, 쭉 천천히 줘. 토마토. 어, 그렇게 주지 말고 이렇게 줘야지. 응. 토마토도 얼마나 잘 먹는 건지, 잘 먹는지. 자, 우리도 아들도 토마토 한번 먹어봐요. 아마 맛없다고 안 먹을 거야.
나, 이게 뭐야?
그다음에 우리 샛별이 응, 감자 다 먹었어 벌써? 아, 우리 샛별이는 감자 먹방이야. 아이고, 우리 샛별 좋아하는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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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벨 여기로 갖다 놔봐봐. 감자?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 주세요 배, 주세요 배라고 사랑, 응, 사랑해요 배. 그거 두 개 갖고 와냐. 노란 거하고, 응, 응, 여기 놔봐. 그거 안에도 줄 건데, 샛별아 이제 고구마 줄게. 우리 샛별이가 고구마를 먹나 안 먹나 볼까? 고구마야. 샛별이는 고구마는 안 먹어. 삶아서 주는 것도 안 먹더라고.
고구마 먹으면 아니 똥구멍이잖아.
고구마 잘 먹어 강아지들. 아, 그렇지 않아? 왜 고구마가 섬유질이 많은데 왜 감이 그러지? 감도 그 중앙에 그거 씨만 빼면은. 샛별아? 고구마? 그거 뱉어내버리지. 뱉어내버려.
먹는데?
음, 카메라 앞이라고 먹나 보다.
팬 서비스인가?
고구마. 그리고 양배추. 양배추.
표정 봐.
고구마 더 줄까? 고구마? 응? 고구마 안 먹었는데 잘 먹네? <laughs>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안 먹는데. 주세요 눌러. 주세요. 주세요 눌러봐. 주세요 눌러. 그럼 줄게. 주세요. 주세요 눌러. 발이 힘이 없나 보다. 주세요. 주세요 눌러 줄게. 주세요 눌러 줄게. 주세요 눌러. 띵동띵동. 띵동띵동 눌러 줄게. 이게 바닥에서만 하던 거라서 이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불편한가 보다. 못 누른다. 어머, 고구마 잘 먹는구나 우리 샛별이. 고구마, 그다음에 양배추.
양배추. 저 잘 먹는 거 봐. 얼마나 잘 먹는데.
거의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안 버려. 먹잖아. 먹잖아. 엄마 그동안 줘봤는데 부엌에서. 샛별아, 자. 자.
아, 잘 먹는다 진짜.
어, 잘 먹어. 엄청 잘 먹어.
옆으로 다 버리네.
크니까 빠지는 거야.
꼼수를 부렸구만.
먹잖아. 얼마나 잘 먹는데. 조그만하게, 입이 작다 보니까 조그만하게도 해줘야 되는데 큰가 봐. 주워 먹지 마, 샛별아. 자, 여기 있어. <laughs> 알뜰하기는. 그까지 주워 먹고 있어? 아, 그 맛있어? 어떻게 그렇게 양배추도 잘 먹나 몰라. 아구, 잘 먹네, 우리 샛별이. 맛있어. 아, 그 맛있어. 샛별이 당근 줄게, 당근. 당근도 얘는 이게 볶을 때 주지 센 건 안 먹더라고. 맛이 없나 봐. 먹는 척 하면서 뱉어버려. 당근 저봐. 딱 뱉잖아. 샛별아, 여기 당근, 당근. 아, 뱉어버려. 샛별아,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있어.
여기 샛별아. 지금 응? 지금 자꾸 신경 쓰는 것 같아. 샛별아, 당근. 웬일이니? 안 먹는 것들을 먹는다 오늘.
배고팠나 봐.
당근, 음, 감. 음, 맛있다. 이건 감이야, 샛별아, 감.
천천히 먹으라며.
음, 감, 감. 음, 음, 잘 먹네. 그다음에 사과 줄게. 샛별이가 음, 과일을 처음 만났을 때는 사과를 엄청 잘 먹었어. 엄청 잘 먹었는데 가평에 사과밭에 사과 사러 갔는데 아주머니가 사과를 얇게 잘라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안 받아 먹어. 낯가리느라고. 집에서는 잘 먹었는데 샛별이는 부끄러움을 너무 타. 사과. 그러고 나서 사과를 안 먹더라고. 근데 또 언제부턴가 또 먹어, 사과를.
한참 있다?
응?
한참 있다가?
응. 응. 음, 사과 맛있다. <clears throat> 이 사과는 문경 가서 직접 따온 사과야.
그 샛별이 발 사진?
응. 사과에다 발 딱 올리고 있는 거. 어떻게 이렇게 사과에다 발을 딱 올렸나 몰라. 다 그러잖아. 올려줬냐고. <laughs> 올려준 거 아니야. 우리 샛별이가 올린 거야. 자, 음, 맛있다, 사과.
귀여워.
음, 샛별이는 먹는 것도 예뻐. 다음에 파인애플 줄게. 어이구.
큰가 보다.
음, 뱉어버렸어? 음, 큰 거 주면 안 돼.
안 먹는데.
<laughs> 그래? 엄마가 줘볼까?
뭐야, 씨.
음, 샛별이는 깍쟁이야, 그치? 응, 샛별아, 우리 샛별이 좋아하는 파인애플, 파인애플.
샛별아, 파인애플. 아그 잘 먹네.
그것도 싫단데.
응? 너도 파인애플 먹어봐. 웬만한 사람 시다가 안 먹어. 근데 얘는 너무 잘 먹어, 파인애플. 배를 그냥 이걸 주면 너무 좋아해. 막 엄마 주세요, 사랑해요, 간식 다 눌러. <laughs> 맛있어.
응? 그래.
그다음에 샛별이 좋아하는 대추. 대추?
배불러.
아니, 다른, 다른 과일 냄새가 나는 거야 지금. 아, <laughs> 주세요. 엄마 잘라줄게. 이건 여기다 두고 다 씻어서 줄게. 대추는 우리가 가평에 갔을 때 그 사과 대추를 마당에서 따가지고 둘이 나눠 먹었어.
아, 모르자.
응?
안 먹어. 뱉었잖아.
그래? 응? 대추. 응, 응? 응. 얘도 배부른가 보다 진짜. 대추 엄청 잘 먹는데. 응?
특별히 먹방 끝.
응, 샛별이가. 샛별아, 대추. 대추를 마당에서 따가지고 둘이 이렇게 나눠 먹었어. 그러면 엄청 좋아했어. 맛있다. 마당 생대추 우리 샛별이하고 나하고 다 따먹었다. 아, 얘 밤도 좋아해. 생밤도. 생밤도 너무 잘 먹어. 삶은 밤도 잘 먹지만 이제 응, 샛별아 골라 먹어. 응, 골라 먹어.
감자만 먹는 거 봐. 감자를 엄청 좋아해.
졸리면 이거 먹을까?
응? <laughs> 봐봐, 입 안 대잖아. 봐봐, 감자는 입 대잖아.
감자를 제일 좋아하나 보다.
왜 감자, 생감자를 이렇게 잘 먹는지 모르겠어. 다른 거는 한 몇 번 주면은 이제 가서 노는데 감자는 하나를 깎아도 계속 달라 그래. 응. 계속 달라 그래. 그래서 감자 먹는 개들이 없거든. 근데 얘는 감자를 너무 좋아해. 그래서 감자만 먹어. 이렇게 위치를 한번 바꿔줘 볼까? 감자. 감자가 빨간 감자 가지고 속이 노래. 이거 봐, 냄새 나는 거. 아니래잖아.
별이 찾아봐.
그거 떨어져. 어, 감자만 먹는 거 봐.
감자만 좋아하는구나.
응, 감자, 감, 응, 감, 응, 감자를 살짝 돌려.
별이 제일 좋아하는 게 감자네, 그러면 별이. 와, 수박 내가지고 걸렸네.
응, 저건 양배추. 양배추도 잘 먹더라고. <clears throat> 뭘 감춰놨다가 뭘 먹을 걸 주면은 집안으로 싹 가져간다. 가지고 집안에 딱 갖다 놔. 갖고 와서 또 달라 그래. 나중에 보면 집안에 다 말려놨어. 얘 좀 봐라. 감자 쳤나 보다.
양배추 잘 먹네.
어, 양배추도 잘 먹는 편이야.
제일 좋아하는 건 감자고 그 다음이 양배추.
감자, 양배추.
파인애플 맛있는데.
파인애플도 잘 먹어. 네.
어, 뱃더라? 나보다 잘 먹네.
내가 그랬잖아. 샛별이는 너보다 이 야채도 잘 먹고 과일도 잘 먹고. 살짝 덜어놔.
어, 잘 먹다. <laughs> 당근인데.
당근 물었어?
뱉어버린 것 같은데.
당근 싫어해. 그게 맛있어. 그럼 우리 샛별이는 당근하고 양배추 좋아하는 거야. 아니, 당근이래. 감자. 토마토를
감자랑 양배추도 잘 먹네.
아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하기는 처음인데, 아, 확실히 알았네. 샛별이가 뭘 제일 좋아하는지. 평소에는 그냥 어, 이거는 안 먹는다, 이거는 잘 먹는다 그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보니까 이 감자하고 양배추를 제일 잘 먹네. 좋아하네. 평소에는 그냥 파인애플도 주는 대로 다 받아먹고 달라고 해서 주고 그랬거든. 근데 어, 지금 이렇게 모아서 모둠으로 해서 주다 보니까 음, 감자하고 양배추를 제일 좋아하는구나. 그냥 안 먹는 건 당근하고 고구마. 고구마는 삶아서 줘도 안 먹고 센 걸로 줘도 안 먹고. 근데 당근은 센 걸로 주면 어디 갔다가 말려놔. <laughs> 근데 볶아서 주면 또 먹어.
잘 먹네. 다 먹었나 보다.
감자. 감자를 저렇게 좋아해.
다, 다 썰지 않았어?
아니야, 있어. 감자 그만 먹어. 너무 많이, 많이 안 줘. 적당히 먹여야지. 좋아한다고 막 주지 않아, 엄마. 감자 좀만 더 먹고. 아, 우리 샛별이 오늘 뷔페 왔다, 뷔페. 응?
천천히 먹어, 엄마. 키키거리.
맛있어? 아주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감자 제일 좋아한다.
음, 감자를 제일 좋아.
그 이름을 감자로 지을 거거든요.
감자를 주면은 계속 배를 눌러. 사랑해요, 사랑해요. 주세요. 어머, 그 속에서 감자를 찾아내네. 냄새가 안 나는데 그걸 어떻게 하나 모르겠어. 어떻게 알고 먹나 모르겠어.
얘네들 괜히 개코가 아니겠지.
음, 후각이 발달돼가지고, 후각하고 청각하고 발달돼가지고.
감자. 그다음 양배추. 양배추 다 먹어먹나 보다.
다른 거 몇 개 먹으니까 안 먹는구나. 어, 어, 감자야.
감자.
어, 웬일이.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엽더라.
헐, 감자야. 안 속네.
샛별이 영리해.
똑똑한 거.
음, 영리한 것 같더라. 거의 막 사람 수준으로 교감을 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그거 사람처럼 행동을 해. 얘가
음, 하지 말란 것도 안 하고, 말귀를 너무 잘 알아들어, 얘는.
마이크가 다 적셔졌어.
양배추만 골라 먹는 거야, 지금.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이거 한번 눌러줘.
그래? 이거 한번 해봐, 그러면. 엄마가 이거 누르면 줄 수도 있어.
마이크 먹었더니
그래. 이제 그만 먹어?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다 먹었어요? 이제 그만 먹을 거예요? 먹을 거 없어요? 어디, 어, 어? 뭐 주워 먹었어? 회전식판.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이제 관심 없어. 다 드셨어요, 손님?
감자 찾나 보다.
이제 치우겠습니다. 양배추. 웬일이.
감자랑 양배추 제일 좋아하네. 얘는.
음, 감자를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양배추. 감자를 다 먹고 양배추를 먹는다.
아이고, 왜 그래? 거기 감자 떨어졌어, 샛별아?